기초연금 40만원 시대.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매달 40만원, 1년이면 무려 480만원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초연금이 월 40만원으로 대폭 인상됩니다. 현재 국회 입법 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정부의 강력한 추진 의지가 담겨 있어서 2026년 시행은 거의 확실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이 돈은 자동으로 입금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신청 안 하면 단 1원도 못 받습니다. 자, 그럼 언제부터 40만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2025년 먼저 최대 38만원 수준으로 인상되고요. 2026년 드디어 소득 하위 50% 어르신들께 월 40만원이 지급됩니다. 2027년 소득 하위 70% 전체 어르신으로 확대됩니다. 결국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모두 받게 되는 거예요. 다만 소득 수준에 따라 2026년에 받느냐, 2027년에 받느냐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럼 자격 조건을 볼까요? 첫째, 만 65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 보유자여야 합니다. 해외 영주권 가지신 분들은 아쉽지만 제외됩니다. 둘째, 소득인정액이 기준 이하여야 해요. 쉽게 말하면 소득 하위 70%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뿐만 아니라 집, 땅, 예금 같은 재산도 모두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하는데요. 이 계산이 복잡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신청하세요. 국민연금공단에서 다 계산해 드립니다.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만 65세 생일 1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8월에 만 65세가 되신다면 7월 1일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신청을 늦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 늦으면 그 한 달치 40만 원을 날리는 겁니다. 두 달 늦으면 80만 원 손해. 그러니까 생일 되기 한 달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방문 신청 제일 추천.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 가시면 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세요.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공인인증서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찾아가는 서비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직원이 집으로 찾아가서 도와드립니다. 준비물은요? 신분증, 통장 사본, 소득재산 관련 서류, 자세한 건 주민센터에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감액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리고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좀 감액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 보장액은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부부가 같이 받으시면 20% 감액됩니다. 각각 40만원씩 80만원이 아니라 64만원 정도 받으시게 돼요. 그래도 64만원이면 엄청난 금액 아닌가요? 작년에 떨어졌어도 다시 신청하세요. 여기 정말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드립니다. 저 작년에 신청했다가 떨어졌는데요. 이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요, 매년 기준이 바뀝니다. 탈락하는 주요 이유는 첫째, 소득인정액 기준 초과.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만 받을 수 있어요. 본인의 소득, 재산집, 땅, 예금 등을 합산해서 계산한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넘으면 탈락합니다. 둘째, 재산이 많은 경우 집값이 높거나 금융자산예금, 주식 등이 많거나 부동산을 여러 개 보유한 경우 이런 재산들이 월 소득으로 환산되어 기준을 초과하면 탈락해요. 셋째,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경우 국민연금을 일정 금액 이상 받으시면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소득 기준이 계속 완화되고 있어서 작년에 떨어지셨어도 올해는 합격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년 새해마다 꼭 다시 신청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자, 오늘 핵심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2026년부터 기초연금 월 40만원 시대. 만 65세 되기 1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 자동 지급 아니니까 꼭 직접 신청. 작년에 떨어졌어도 매년 재신청. 40만원이면 1년에 480만원입니다. 이거 놓치시면 정말 아까운 거예요. 보건복지상담센터 국번 없이 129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